나눔서재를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지혜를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 되길 기원합니다. 시간이 쏜살처럼 흘러간다 라는 말을 자주 합니다. 특히 나이를 먹어가며 이 말의 의미를 절실히 깨닫습니다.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지는 시간은 왜 사람마다 다르게 체감하는 걸까요? 나이를 먹어가며 새로운 것들이 점점 사라집니다. 그렇게 되면 뇌에서 처리할 정보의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 시간은 빠르게만 흘러갑니다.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십시오. 일 년이라는 시간은 삼백육십오 번의 새로운 아침을 맞이해야 채울 수 있는 긴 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아는 맛, 이미 아는 재미, 이미 와본 장소 등 익숙한 것들 투성이인 어른들의 일상은 눈 깜짝할 사이 흘러갑니다. 그렇다고 매번 새로움을 찾다가는 시간의 흐름을 잊은 채 공허한 마음으로 살아야 할지 모릅니다. 그러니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하루 이십사 시간을 온전히 자신만의 시간으로 채우기 위해 필요한 것은 바로 중용의 자세입니다. 오늘은 이와 관련된 생각 나눔과 함께 책 현명한 사람은 삶의 무게를 분산한다에 실려있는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하루를 사는 여유. 오래전부터 궁금했던 현상이 있다. 늘 비슷한 시간에 집을 나서는데 왜 유독 월요일엔 차가 밀릴까? 같은 시간임에도 수요일엔 차가 덜 밀리고 금요일엔 교통량이 더 줄어드는 듯한 착각이 든다. 이는 헬스장도 마찬가지다. 월요일엔 사람이 바글바글하다. 그러다 수요일쯤 되면 눈에 띄게 사람이 줄고 금요일에는 한가롭기까지 하다. 이처럼 월요일이 되면 자연스레 새로운 마음가짐이 생기는 것 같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번 주가 지난주보다 나아지기를 바라며 평소보다 집을 빨리 나서기도 하고 등록만 하고 잘 가지 않던 헬스장으로 향하기도 한다.
요새는 불금이라는 표현을 쓴다. 이는 불타는 금요일의 줄임말로 한 주의 마지막 평일인 금요일에는 밤 늦게까지 불태워 신나게 놀아야 함을 강조하는 말이다. 불금의 반대말로는 월요병이 있다. 주말이 끝나고 월요일이 되면 피곤해지는 상태를 말한다. 하지만 주변을 돌아보면 꼭 그렇지만도 않은 것 같다. 월요일은 평일의 시작인 만큼 아침 일찍부터 첫 단추를 잘 끼우려는 사람도 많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월요일도 불월인 셈이다. 어찌 보면 현대인들에게 일주일이란 열심히 일하고자 하는 마음이 신나게 놀고 싶은 마음으로 바뀌어가는 과정이 아닌가 싶다. 평일엔 열심히 일하고 주말엔 열심히 노는 행위의 함정. 공자는 한평생 중용을 강조했다. 중용이란 중과 용을 합친 말이다. 그래서 중용의 뜻을 알려면 먼저 중과 용의 뜻을 각각 파악할 수 있어야 한다. 중이란 치우침도 없고 기댐도 없어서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상태를 말한다. 용이란 그 상태를 늘 유지하는 것이다. 그러므로 중용은 치우치지도 기대지도 않아서 넘치거나 모자라지 않은 상태를 늘 유지할 수 있는 힘이다. 공자께서 말씀하셨다. 중용의 덕이 지극하구나. 백성 중에 오래하는 이가 드물다. 논어, 옹야. 어렸을 때 많이 들었던 말이 놀 땐 놀고 공부할 땐 공부하라였다. 이 말은 평일엔 열심히 일하고 주말엔 열심히 놀아야 한다는 현대인의 마음가짐과 묘하게 닮았다. 둘의 공통점은 극단적이라는 데 있다. 이처럼 극단적인 태도를 부추기는 문화 때문에 현대인들은 놀듯이 공부하고 놀듯이 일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듯하다. 공자는 중용을 통해 마음의 여유를 되찾고자 했다. 일에 치우치거나 노는 데 치우친 사람에게는 마음의 여유가 있을 수 없다. 월요일이든 금요일이든 특정한 날에 기대는 사람에게도 마음의 여유가 없긴 마찬가지다. 이들은 늘 넘치거나 모자란 상태에 놓일 수밖에 없다.
또 이미 중의 상태에서 벗어났으므로 용 역시 별 소용이 없는 것이다. 그래서 공자는 백성 중에 중용을 오래 하는 사람이 드물다고 하였다. 이는 오래도록 마음의 여유를 갖고 삶을 대할 수 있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말과 같다. 마음먹은 지 사흘이 채 못 간다는 작심삼일은 사람들이 일상에서 자주 쓰는 표현이다. 이번엔 사흘밖에 못 갔지만 다음엔 나흘이라도 가보겠다며 새롭게 마음을 굳혀도 번번이 실패하고 만다. 어쩌면 진짜 문제는 부족한 의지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에 있을지도 모른다. 중용을 실천하고자 노력하는 사람은 많지만 중용을 실천하는 방법은 제각기 다르다. 많은 사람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열심히 일을 한다. 그리고 금요일 저녁부터 주말까지는 몸과 마음을 불태워 놀고 푹 쉼으로써 중용을 지키려 한다. 하지만 이런 방식으로는 중은 될 수 있으나 용을 하기는 어렵다. 중의 핵심이 균형 그 자체에 있다면 용의 핵심은 좋은 균형을 잡을 수 있는 마음의 여유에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중만 되고 용이 되지 않을 때 사람은 악순환이 반복됨을 느낀다. 늘 마음의 여유가 없으므로 즐거움은 모자란 듯하고 아쉬움은 넘치는 듯하다. 결국 일해도 일하는 것 같지 않고 놀아도 노는 것 같지 않다. 내가 가진 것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 장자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말 가운데 하나가 소요유다. 이 각각의 한자에 공통으로 들어가는 부수의 이름은 쉬엄쉬엄 갈 착이다. 쉬엄쉬엄 간다는 말은 소풍을 나선 어린아이처럼 놀듯이 간다는 말과 같다. 장자는 공부와 일뿐만 아니라 세상 만사를 놀듯이 처리하고 싶었던 사람이다. 그래서 누군가 내게 장자에 대해서 묻는다면 나는 놀듯이 살고 싶었던 사람으로 그를 소개하고 싶다. 손을 트지 않게 하는 방법은 같은데도 어떤 사람은 땅을 봉해받고 어떤 사람은 손 빠는 일을 면치 못했으니 이것은 쓰는 방법이 달랐기 때문이다. 장자, 소요유.
장자에는 손이 트지 않는 약을 잘 만들었던 송나라 사람의 이야기가 실려 있다. 이 사람의 집안은 대대로 손 빠는 일을 해왔는데 그러다 보니 식구들의 손이 자주 부르텄다. 손이 부르트면 일을 할 수 없었으므로 이 집안에는 손이 트지 않는 약을 만드는 비법도 함께 전해져 내려왔다. 하루는 한 나그네가 송나라 사람을 찾아왔다. 이 나그네는 송나라 사람에게 손이 트지 않는 약의 비법을 후한 값을 주고 사겠다고 제안했다. 송나라 사람은 가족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했다. 우리는 대대로 솜을 빨았지만 겨우 먹고 살 뿐이었다. 그런데 오늘 한 손님이 와서 비싼 값에 약 만드는 기술을 사겠다고 하니 그 비법을 팔자. 이렇게 나그네는 손이 트지 않는 약의 제조법을 얻게 되었다. 그리고 그해 겨울에 오나라와 월나라 사이에 전쟁이 벌어졌다. 나그네는 손이 트지 않는 약의 비법을 들고 오나라 임금을 찾아갔다. 오나라 임금은 나그네를 장수로 삼았다. 오나라 군사들은 나그네의 비법 덕분에 물에서 월나라 군사들을 크게 패배시켰다. 임금은 나그네의 공로를 치하하며 그에게 오나라 땅의 일부를 영지로 주었다. 송나라 사람은 손이 트지 않는 약을 발라가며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다. 하지만 평생 손 빠는 일을 그만둘 수 없었다. 반면에 손이 트지 않는 약의 비법을 산 나그네는 적절한 때에 자신이 알게 된 비법을 잘 썼을 뿐인데 영주가 되었다. 이 일화를 통해 성공의 비결은 무엇을 가졌는가 보다 어떻게 쓰는가에 달려있음을 알 수 있다. 매일을 놀듯이 사는 이는 지혜롭다. 일주일은 모든 사람에게 동등하게 주어진다. 하지만 그 일주일을 누군가는 송나라 사람처럼 쓰고 누군가는 나그네처럼 쓴다. 나에게 주어진 것을 잘 쓰기 위해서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살필 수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런 안목은 마음의 여유로부터 온다. 송나라 사람과 나그네의 가장 큰 차이는 삶을 대하는 태도에 있었다. 송나라 사람은 하루하루 먹고 사는데 급급했지만 나그네에게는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었던 것이다. 마음의 여유는 놀듯이 쉬엄쉬엄 살아가는 사람들, 즉 소요유하는 이들에게 내리는 하늘의 선물이다. 네덜란드의 역사가 요한 하위징아는 호모 루덴스라는 개념을 소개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호모 루덴스란 노는 인간이라는 뜻이다. 노는 인간을 장자식으로 표현하면 소요유하는 인간이 된다. 이 둘의 공통점은 모두 마음의 여유를 가짐으로써 삶의 효율을 높인다는 데 있다. 불금만을 기다리며 일로 평일을 불태우는 사람과 매일을 놀듯이 즐겁게 살아가는 사람, 둘 중 어느 쪽의 삶이 더 효율적일지는 곰곰이 생각해 볼 일이다. 중용과 소요유의 관건은 마음가짐과 삶의 자세에 있다. 악순환이 선순환이 되고 작심삼일이 작심백일이 되며 무기력한 하루가 활기찬 매일이 되는 비결은 모두 마음의 여유를 갖고 쉬엄쉬엄 놀듯이 살아가는 삶의 태도에 달려있다. 놀기 위해 사는 삶은 자칫 고달프고 힘들 수 있다. 하지만 매일을 놀듯이 사는 삶은 즐겁고 평화롭다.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이제 시간이 쏜살처럼 흘러간다 라는 말을 인생에서 지워버리십시오. 그리고 오로지 자신의 의지로 삶의 시계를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